아, 오늘 기운이 너무 좋아요. 오늘 관계자분이 일 부 끝나고 뒤에 오셨는데 노래 무슨 일이야?
네.
음향 무슨 일이야? 너무 오늘 좋다고 난리예요. 네. 오늘 이 기운 몰아서 이 부까지 가야 됩니다. 그래서 색다르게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라는 곡으로 시작을 해서 이국적인 카펫이 쫙 깔리면서 페르시아 왕자님이 도착했습니다.
네. 아, 맞아요.
아니 오늘 미모 무슨 일이야? 아니 오늘 미모 미쳤어. 미미야 미미. 얼마나 좋아요. 그냥 브이만 하는데도 소리 질러주시고 여기 다 우리 편이야. 어디 나가서 이러면 안 돼. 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아쉬워요.
어, 왜요?
오늘 리멤버 마지막이잖아요.
어.
진짜 오늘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정말 쥐어 짜내면서 불렀는데
네. 만족스러우신가요?
이렇게 이렇게 박수 쳐주시니 만족하겠습니다.
예.
네.
이야. 어, 말도 잘해.
아, 정말 곡 제목처럼 어, 여러분의 기억 속에 어, 저희 리멤버가 영원히 기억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이제 리멤버 소개 때문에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가 맞아요.
네.
항상 뒷전이 됐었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이 곡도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는요. 어, 저희가 불후의 명곡 김창완 선배님 그 산울림 편에서 어, 불렀던 곡입니다. 이 곡으로 또 저희가 어, 아주 좋은 결과를 얻었죠.
맞습니다.
그 회차에 또 우승을.
그 회차에 우승을 해서 저희가 오 회 왕중왕전에 나가게 됐죠.
그렇습니다.
네.
제가 그때 두바이를 갔다 온 그 영감을 떠올려서 또 두훈이 형이 좋은 아이디어를 냈잖아요. 이 곡을 뭔가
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아라비안 풍으로. 그리고 그거를 저희
어.
네.
지금 이 전체를 음악 감독 해주시는 장재원 감독님께서 찰떡같이 알아들으시고 멋지게 이렇게 음악을 뽑아주셨단 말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저희의 배드 이천이십이 년 배드 로맨스의 시작은 주단으로부터 시작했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렇죠.
그 진짜 지금 이름 따라간다고 주단이 쫙 계속 깔리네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그 주단을 이어서 저희는 이번 미니 앨범을 내게 됐죠. 그 음악 감독 누굽니까?
오. 장재원 음악 감독님.
그렇죠.
그렇죠.
저 뒤에 계신 장재원 음악 감독님께서 이번 앨범까지 프로듀싱을 마지막 콘서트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하나 짚고 가야 돼요.
와. 네.
그리고 음향 좋다고요? 음악이 좋아요?
네.
음악 감독님 감사합니다.
네, 음향 감독님 감사합니다. 아.
아, 그리고 사실 이 음향은 정말 이 트릭스 음향팀과 그리고 저희 회사도 굉장히 지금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예. 맞아요.
맞습니다.
모든 스팟을 다 돌아다니면서 지금 음향 잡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어제 그 단체 사진 찍는데 표정들이 그리 좋진 않으시더라고요. 저희가 컴플레인도 많이 걸어가 저희끼리. 저희가 막, 아, 이거 내려주세요, 저거 내려주세요.
아, 그래요. 아, 그래도 오신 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다면 또 예, 그런 컴플레인은 긍정적인 컴플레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예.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이제 좀 달려봐야 되잖아요.
예. 어, 너무 좋죠.
그렇죠. 아. 아, 저 또한 이제 이후로 이제 솔로곡들을, 솔로 무대들을 보여드릴 건데 저 또한 이번이 마지막이잖아요.
네.
굉장히 아쉽네요.
어, 어,
아, 어디 가서 네이키드 하나 이제.
아.
요물.
용, 쌤, 물, 물의 신인 줄 알았더니 용물의 신이었어, 당신.
네, 아, All the King Choice로 이제 다 같이 좀 예열을 했으니까 저는 이 열기가 빨리 식기 전에 빨리 환복해서 어, 다음 무대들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럼 조금 이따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서열 삼 위. 아, 잘 들어간다, 그치? <laughs>
아,
어, 조용히 하고 사 위는?
아.
맞아.
사 위, 네.
네.
그 서열 일 위님 저 말 좀 해도 될까요?
어...
예.
조용하세요.
아!
저부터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민규 씨가 입을 다물면 객석, 이 여기 조용해집니다.
세상이 조용해지잖아요.
그렇습니다.
제 입을 열어도 되는 거죠, 여러분?
네.
아, 역시 바람이 이렇게 한번 샥 훑어줘야지 공기가 쫙 변화가 되고.
맞아요.
아니, 진짜 저희가 처음에는, 처음 우리 공연할 때 이제 두훈 형이 들어갔을 때, 아, 뭘 해야 되지? 아, 우리끼리 뭘 해야 되지 하다가 요 타이밍에는 항상 저희가 관객분들과 함께 환호를 좀 질러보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우리가 환호 소리가 얼마나 큰 민족이냐, 그 민족 중에 장충체육관에 모인 이 이천팔백 명이 얼마나 소리가 큰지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습니까?
자, 그러면 일어서시면 조금 더 복압이 올라옵니다. 자, 살짝.
살살 살.